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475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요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요 각 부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몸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각 지체로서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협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보살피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고 위로해 주시고 또 예수님이 머리가 되심을 알고 서로 섬기는 자세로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모시고 오직 예수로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우나 우로나 조금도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 기뻐하신 일들을 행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나 사람들 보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은 사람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좋은 이웃이 되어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전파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류는 하나 되게 지음받은 한 가족, 우리는 그 속에서 협조하며 일하는 형제와 자매로다. 형제와 자매로다.
죄악은 뿌리 깊게 우리 맘에 도사려 편당심 일으키며 차별의식 넣어서 대화를 막으련다. 대화를 막으련다.
주님은 십자가로 화해하는 본보여 불신의 이 땅 위에 믿음 사랑 되찾는 새 세계 명하신다. 새 세계 명하신다.
영광도 부끄럼도 함께 받는 우리니 믿음과 소망으로 튼튼하게 뭉쳐서 이 어둠 뚫고 가자. 이 어둠 뚫고 가자.